안녕하세요, 마빼아부지입니다. 오늘은 마빼아부지 채널의 마빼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름 송승현, 나이 이천육 년생으로 열여덟 살, 음, 연나이로 열일곱 살입니다. 어, 키는 백구십 센티미터, 몸무게 오십팔 킬로그램, 학교는 한림예고 패션모델과입니다. 마빼아부지 채널의 채널명처럼 별명은 마빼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너무 말라서 그 마른 빼빼로 해서 마빼라고 별명이 지어졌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빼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다 어코드 구 점 오 세대 이 점 사 모델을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모델을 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델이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한림예고에 입학을 하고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면서 유튜브 촬영도 하였습니다.
이제 우리 평소에 쉬는 시간에 뭔가 좀 재밌게 즐기고 싶고 아까도 춤추고 막 그랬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무슨 과야?
저희 실용무용과입니다. 와, 실용무용과들이 또 끼가 막.
아, 실용물. 그러니까. 아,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면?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장난 아니다.
아, 뭐야? 야! 어, 야, 어. 야, 팝핀. 어. 야, 나가, 야, 나가, 야, 나가. 보여줘. 야, 보여줘. 야, 말라까지 보여줘.
안녕하십니까. 일 년에 한 번씩 꼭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가운 마음이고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코로나 때문에 다들 고생하셨을 텐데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홍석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매년 뵙는 미스코리아 신혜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다음은요.
이번엔 이상봉 and 마오상이 있겠습니다.
아, 굉장히 의미 있는 상이고 사실 우리 마오 디자이너 마오 선생님은 중국에 계시는데 이번에는 못 오셨어요.
의미 있는 상이에요. 네.
예, 그렇지만 매년 저희에게 상을 주셨습니다.
아, 맞아요. 네.
자, 시상은 이상봉 선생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수상자는요, 이상봉 마오상, 김조은, 송승현 축하드립니다.
마오상. 축하드립니다. 와,
와,
정말 뜻깊은 상이어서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김조은 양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상봉 마오상입니다.
마오상.
자, 다음 송승현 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앳된, 앳된 얼굴들인데 어우, 큰 상을 탔네요.
우리 기념 촬영 할게요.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세 가지 포즈, one, two, three.
찰칵.
자, one, two, three.
찰칵.
자, one, two, three.
찰칵. 네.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역시 역시 끼들이 어우, 대단하네요.
네.
자, 다음. 그럼 지금부터 문화 다양성 패션으로 꽃피우다 제팔 회, 벌써 팔 회가 됐어요.
음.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예, 점점 무럭무럭 커지고 있습니다.
네.
십 회 되면 아마 굉장히 큰 페스티벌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gasps> 와.
자, 제팔 회 고교 패션 콘테스트 with 이상봉의 고교 패션쇼 및 신진 디자이너 아, 음양과 예, 와, 와.
이상봉. 네, 음향과 어제 봤거든요. 뉴웨이브 보이즈 세인트 이고의 축하 패션쇼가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패션쇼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장려상 열 분부터 진행해 봐야겠죠.
자, 장려상 호명하면요, 뒤에서 빠른 걸음으로 뛰쳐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장려상 수상자입니다. 첫 번째 축하드립니다. 김동혁, 임창범, 김동완, 송승현, 정민수, 천의진, 황지은, 전지은, 방지희, 황다빈.
네, 김인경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김인경 이사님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장려상 김동혁 군 앞으로 나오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장라셔, 장려상.
네. 다음은 임창범 학생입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김동완 학생.
축하드립니다. 김동완 학생.
김동완 학생.
김동완 학생.
김동완 뒤에 있나요? 김동완.
김동완. <laughs> 일단 송승현 학생부터 받아볼까요?
아, 그러면 송승현 학생부터 할까요? 자, 송승현 학생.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멋있다고 친구들이.
아, 잠시만요.
아.
저기 송승현 학생 잠깐만 앞으로 나오시고요. 제가 중간에 살짝 어, 엿봤는데 어, 그 청자켓을 살짝만 좀 오픈해 줄 수 있나요, 혹시?
네. 네, 엿봤는데. 아, 몸이?
예, 오픈해 주세요.
와! <laughs> 어, 관객들 표정이 가장 환해졌어요.
네네.
<laughs>
제 인스타 보석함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네.
우리 송승현 학생 잠깐만 앞으로 나오시고요. 제가 중간에 살짝 어, 엿봤는데 어, 그 청자켓을 살짝만 좀 오픈해 줄 수 있나요, 혹시?
네. 네, 엿봤는데. 아, 몸이?
예, 오픈해 주세요.
와! <laughs> 어, 관객들 표정이 가장 환해졌어요.
네네.
<laughs>
제 인스타 보석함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네.
키들이 훌쩍훌쩍 컸습니다.
여러분 기념사진 촬영 시간 갖겠습니다.
예.
사진 찍어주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왼쪽으로 좀씩 이동, 왼쪽으로. 자, 왼쪽으로. 네. 아, 키들이 엄청 큽니다.
근데 진짜 이 순간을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플래시 세례가 막
그럼요. 아, 우리 정원오 성동구청장님도 키가 조금만 컸으면 무대 모델로 좀 세워보는 건데.
<laughs> 모델을 나중에 피날레로.
그렇죠. 피날레로 한번 무대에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네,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응원해주러 온 친구들 남규, 성진이, 하준이 정말 고맙습니다. 승현아, 잘했다. 수고했어. 더 노력해서 멋진 모델이 되길 바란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